안녕하세요, 팀장님.
어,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어우, 차 상태 어떤 것 같아요? 옆에 탔는데
어, 좋은데요?
되게 좋죠.
네.
와, 이 차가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거든요.
어, 십칠만이나 뛰었어요, 이 차가?
어, 그러니까요. 십칠만 주행을 했는데 진짜 어설픈 진짜 십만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 미만 차량도, 차량보다도 차 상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와우, 이 차량 그 이 점 이 노블레스 등급의 쏘렌토 차량인데, 자, 이 차량에 뭐가 들어가 있는 줄 알아요?
네.
이 차량 전차주님이 장거리 주행을 주로 이용을 하셨는데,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서 보여드려 볼게요.
네.
짠, 짠. 여기 보시게 되면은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어요. 와우.
와우.
와우, 이 차량 진짜로 제가 봤을 때는 우리 형님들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차 딱 이 영상 보면은 순삭으로 나갈 것 같아요. 순삭, 진짜. 와우, 한번 보러 가실래요? 함께 가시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 차를 보면 생각나는 말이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어, 이 차와 딱 어울리는 말 같아요. 이 차 주행거리가 십칠만 킬로미터 좀 넘어선 차량인데, 어, 그에 걸맞지 않는 차량 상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All New 쏘렌토가 아니고요, 더 뉴 쏘렌토입니다. 더 뉴 쏘렌토. 근데 All New 쏘렌토 가격에 나온 더 뉴 쏘렌토예요. 어, 차량 상태는 얼마나 끝내주게요. 와우, 제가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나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요, 이천십팔 년형이고요, 이천십칠 년 시월에 출고된 더 뉴 쏘렌토 이 점 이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옵션은 얼마나 훌륭하게요. 아우, 드라이브 와이즈에 그 다음에 오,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그리고 포그램프, 후측방 경보. 어, 전차주님이 장거리 주행만 하실 때 이용을 하셨는데 너무 점잖게 운행을 해주신 차량 같아요. 차량 상태는 진짜 따봉입니다. 자, 그러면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 상태 깨끗합니다. 약간의 돌틈 현상은 보여주고 있지만 깨지거나 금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예, 깨, 괜찮아요. 어우, 따봉입니다. 따봉. 자, 헤드램프, 이쪽 헤드램프도 엘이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돼 있고요. 백화 현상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포그램프 사 구조 포그램프 적용이 돼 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보닛 상태도 깔끔해요. 깔끔하지만 약간의 돌틈 현상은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범퍼도 큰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도 깨끗하고요. 백화 현상 없습니다. 어, 상태 너무 좋은데요.
아, 칭찬이 그냥 입에 그냥 막 나와요. 막 감탄사도 막 나오지만 제가 시간 관계상 자, 운전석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에 왔고요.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 많이 남아있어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편마모 없이 균일하게 소모됐습니다. 하체 상태를 알 수가 있고요. 어, 제가 이거 주행도 해봤는데 하체 잡음도 하나도 없습니다. 하체 상태도 끝내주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크롬휠이 적용이 돼 있고요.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자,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자, 휀다 부분은 큰 흠집 없습니다. 어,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도 파손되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어 쪽도 깨끗해요. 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오, 뒷도어 쪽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커터까지 어, 거의 완벽에 가까워. 약간의 생활의 흔적은 보여지고 있지만 그래도 연식 대비 가격 대비했을 때 가격은 정말 제가 All New 쏘렌토 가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주행거리 십칠만이지만 진짜 차량 컨디션만큼은 십만 킬로미터 미만의 차량 컨디션 가지고 있다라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차 상태 너무 끝내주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와, 이게 웬일이야? 웬일이야? 거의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앞뒤 한번 교체해 주시면은 따봉일 것 같아요. 자, 뒷타이어 휠 상태 약간의 주차 흔, 흔적, 흠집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부분도 사진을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전석 측면부 설명까지 드렸는데 진짜 칭찬이 입에 계속 나옵니다, 진짜로. 자, 그러면 이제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이거든요. 자, 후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후면부에 왔고요. 어, 후면부 상태도 훌륭합니다. 자, 엘이디 리어 램프가 장착이 돼 있고요. 흠집이라든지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깨끗합니다. 약간의 생활의 흔적은 느껴지고 있고요. 엘이디로 다 적용이 돼 있고요. 이 차량 색상이 보시게 되면은 그래비티 블루라는 색상인데 그냥 얼핏 보면 검정색 같아요. 근데 이렇게 환한 빛이 딱 쏘아지면은 펄이 파박파박 들어가가지고 진짜로 고급스러워요. 약간 진한 블루색, 감색 같은 색상이고요. 색깔도 너무 이쁩니다. 펄이 화-, 어우, 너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이고요. 차박이나 캠핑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스마트 테일게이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예, 열려라 참깨. 자, 스마트 테일게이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한번 오시겠어요? 자, 오시게 되면은 예, 트렁크도 잘 관리해 주신 것 같아요. 자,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자, 요새 차박이나 캠핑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원터치로 딱 해주시면 딱 이렇게 보시면 풀 폴딩이 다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숨은 의자가 숨겨져 있죠. 제가 쏘렌토 많이 몰아봐서 아는데 그냥, 어, 삼 열은 그냥 애기들이 타면 적당한 예, 공간이 나오고요. 자, 거의 뭐 제가 봤을 때는 삼 열은 많이 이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자, 애기들하고 같이 이제 보-, 뭐 가족끼리 이 인 두 가족 정도 갈 때는 애기들 타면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한번 공간감을 위해서 제가 한번 몸소 뛰어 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 자, 들어가면은 뭐 죽이죠. 뭐 쏘렌토 하면은 어우, 거주, 거주성이라고 해야 되나? 와, 공간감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여기 공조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 열에 들어가 있고요. 어, 완전 따봉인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유에스비 충전 단자도 여기 삼 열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어, 트렁크도 너무 깨끗하고 그냥 와우와우 또 계속 나온다. 편집하기 또 힘들겠다. <laughs> 자, 그러면 자, 보조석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 차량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 차 볼 때 잘 볼 때 여기 만지면 진짜 카본이 거의 안 묻어나요. 그만큼 뭐 디피에프 청소를 했다든지 뭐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십칠만 주행했을 때 카본이 안 묻어난다. 그리고 습기도 느껴지고 있거든요. 어우, 차 상태 완전 따봉입니다. 자, 가시죠. <laughs> 자, 보조석 측면에 왔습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사진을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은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요 모서리 부분에 살짝 흠, 약 살짝 금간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앞도어 쪽도 오, 깨끗해요. 오, 뒷도어도 깨끗해요. 자, 쿼터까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지만 약간의 문콕이 들어간 부분이 몇 군데 있어요. 여기 붓터치 들어간 것도 한 세네 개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근데 딱 봤을 때는 그렇게 티는 안 나는데 부-, 붓터치 몇 개 들어간 부분이 있다라는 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신품급 예, 상태고요. 자, 휠 상태는 오, 이쪽은 완전 깨끗한데요. 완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 부분 사진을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일 인 신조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인데 제가 여기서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려 볼게요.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은 예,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두 번째 장 또 보여드려야 되겠죠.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은 예, 기분 좋은 올량호입니다. 올량호. 예, 미산우유, 아, 미산우유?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제가 아까도 말했죠. 상태 너무 좋다고. 야, 여기서 보여지는 거예요. 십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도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다. 와우, 차 상태 완전 따봉입니다. 진짜로. 제가 킹카 구독자 형님들 이거 진짜 이 차량 딱 보시면 고르시면은 요 정도 가격대, 제가 마지막에 가격 오픈하잖아요. 요 정도의 가격대에 올뉴 쏘렌토를 생각하셨던 분이 계시다면 이 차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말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노블레스 등급의 이 점 이 디젤 노블레스 등급의 더뉴 쏘렌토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상태는 어떤지, 또 실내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하겠습니다. 실내로 같이 가시죠. 와, 역시 beautiful beautiful. Wow, 시트 상태 한번 먼저 보여주세요. 시트 상태 진짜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오, 너무 좋은데요? 자, sunshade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sunshade, 수동 sunshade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좋고, 뭐 진짜 너무 깨끗한데요. 이렇게 armrest 공간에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자, 유에스비 충전 단자, 그리고 십이 볼트 시거잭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게 거의 탑승 안 하셨나 봐요. 이쪽 뒤에도 등받이 쪽에 너무 깨끗해요. 뭐 먼지도 하나 안 묻어 있네. 와우, 진짜 완전 따봉. 자, 그러면 이제 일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일 열로 함께 가시죠. 와우, 너무 좋은데? 자, 그러면 도어 쪽에는 어떤 옵션이 있는지 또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자, 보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이세요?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 버튼 한번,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내려가고요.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내려가고요. 잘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여기 약간의 흠집 있는, 아니 흠집이라고 약간 해진 부분이 있어요. 근데 위쪽으로는 되게 사용감 안 느껴지고 있거든요. 거의 깨끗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노블레스 등급 차량 어떤 옵션이 있는지, 아우, 드라이브 와이즈가 짱인 것 같아요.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는데요. 역시 일 열도 깨끗합니다. 이렇게 대시보드 상태 아주 깨끗한 모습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쪽부터 한번 옵션 설명해 드려 볼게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후측 반경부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어우, 기름도 많이 들어있는데 삼백사십삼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는 <laughs> 기름이 들어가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칠만 이천사십삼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계기, 어, 어, 이거 말씀 안 돼요. 계기판상에 뭐 경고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이쪽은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거의 반자율 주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전과 우리의 편의성을 제공하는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요 정도 가격대에 요 정도 예, 노블레스 등급에도 이 드라이브 와이즈 안 들어가 있는 모델이 너무 많아요. 근데 가격도 저희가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옵션도 완전 따봉입니다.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전차주님이 드라이브 와이즈 켜놓고 장거리 주행 살살 하신 거예요. 그, 그만큼 관리도 잘 해주신 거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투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다 지원이 됩니다.
자, 밑에 쪽에는 dual auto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에어컨도 다 점검을 해봤는데 시원한 바람 아주 잘 나오는 거 확인을 했고요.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그리고 동승석까지 열선, 그 다음에 통풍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가잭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억스 단자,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All New 쏘렌토하고 더 뉴 쏘렌토하고 다른 점이 이제 육 단 미션이야, 팔 단 미션이야. 이 차량은 더 뉴 쏘렌토이기 때문에 현대 파워텍의 팔 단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Auto and stop 들어가 있고요. 전방 주차 센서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auto hold. Auto hold도 우리 형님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많이 사용하셨나봐. 전차 여기 기름이 좀 묻어 있어요. <laughs> 자, 보시기 armrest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잘 성해, 사용해 주셨고요. 자, 보조석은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walk-in 시트 아까 설명드렸죠. 자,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천장에도 뭐 담배 냄새라든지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와, 진짜 완전 따봉입니다. <laughs> 자, 그럼 나가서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죠. 와우, 차 상태 너무 끝내준다. 자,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차 스타일 납니다. 스타일 나, 진짜로. 엘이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돼 있고요. 자, 포그 램프도 적용이 돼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너무 좋고요. 차 색상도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검정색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펄이 들어가 있는 그래비티 블루 색상이고요. 일 인 신조의 무사고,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들어갔고, 후측 반경보 들어갔고, 통풍 열선, auto hold, 전자 파킹. 어, 옵션도 너무 풍부하고요. 칠 인승 차량입니다. 어, 진짜 칭찬이 입에 계속 나와요. 그만큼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요. 저희가 이 차량 한 천오백, 천육백 받고 싶지만 그렇게 받을 수 없겠죠. 자, 가성비 좋게 준비한 더 뉴 쏘렌토 이천십팔 년식 이 점 이 디젤 노블레스 등급 차량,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사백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차량 가성비 좋아 보이는데, 어, 저놈이 떠드는 게 거짓말 같지 않은데 차량 상태 너무 좋아 보이는데, 그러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차상, 차량 상태 정말 끝내줍니다, 형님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수형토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주행거리는 진짜 숫자에 불과해요. 상태 끝내줘요.